안녕하세요. 지앤쿠 사탄입니다. 저는 이걸 못 깼잖아요. 그래서 하려고 왔습니다. 아, 이걸 왜 못 깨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잘린 지 오 년 탄거리 됐는데. 그런데 내려가서 일단은 이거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리를 시작합시다. 좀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도움이라고 그냥 나올 것 같아요. 봐봐요. 아까는 그 다섯 개짜리라 아주 도움이라고 지금. 똑같어? 아, 보스. 아니, 삼 레벨밖에 안 돼? 많은 레벨은 돼야지. 일단 받겠습니다. 저는 이거 다 어차피 그거니까 다 받는 거니까 하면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분이 지났네. 이 분이네 거의. 아, 완전 어려워. 나시만 이것만 깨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체력이, 이게 체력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이게 머리 싸움이라 힘들단 말이에요. 죽으면은 체력을 아예 소비하면 안 되거든요. 울음소리. 이게 센 애들이, 센 캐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많이 많이.
와, 진짜 짱 어렵다. 압정 뿌리기! 진흙 폭탄! 울부짖기! 압정 뿌리기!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네. 어, 체력이 디그다가 별로 없네. 죽을 것 같은데. 있을수록 체력이 좀 채워지는 거거든요. 일단은 어쩔 수 없다. 애들 피가 너무 없다. 아니, 암모나이트는 아직도 이거 깨고 싶은데 확 넘길 순 없나? 여기서 죽는 사람은 없잖아. 달아가지고 죽는 패배자는 없잖아. 새로운 얘? 얘네가 거의 처음 보네? 아이고, 디그다 벌써 잡혔어. 근데 암나이트는 피하기가 기술인가? 피하기가 자동적으로 되는 기술인 것 같네. 얘만 혼자. 아, 없나. 딱 나올 때 폭탄! 하고 울음소리. 울부짖기. 압장 뿌리기. 하면은 끝나죠? 이제 보스다. 나시가 힘들어. 안 돼, 어떡해. 그래도 괜찮아. 얘는 잘 피하니까. 오, 얘 피했어, 진짜로, 근데. 압정 뿌리기. 울음소리. 음, 얘 좀 어렵네. 지능 뿌리기. 자연방사.
아이고, 아이. 왜 자꾸 안 되냐고. 일단 그러면은 걔가 풀타입이잖아. 그러면 풀타입에 강한 걸로 해야 되지 않을까? 네. 풀타입에 강한 거. 어? 이거야. 둘. 둘 개다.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시한테 센 얘들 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확 다 지거든요. 어, 꼬리 잘 되네. 얘네 체력 좋은데? 체력 빨리 안 다는데? 체력이 빨리 안 다는 애로 해야 되나? 지금까지 아직도 죽은 애가 없네. 오양방사. 꼬렛. 아, 뭐 애들이 또 별로 없네. 꼬렛, 고스, 화염방사. 기충전. 기습. 기충전. 화염방사. 이거 고스. 죽었군. 울부짖기. 얼른, 화염방사. 고스, 빨리. 나 힘들어. 울부짖기 해야 될 것 같아. 울부짖기, 기습! 화염방사. 기충전. 기습, 기충전. 울부짖기. 화염방사, 기충전.
기습! 과연, 아, 빵사! 하려고 했는데 기충전이 먼저 되네. 화, 화염방사! 꼬렛! 맞아, 하고선 죽어. 화염방사! 기습! 와. 됐다. 꼬렛 이제 나온다. 꼬렛! 화염방사! 아이고. 음. 보스. 죽기. 화염방사. 기습. 꼬렛! 나왔다. 야, 이거 딱딱 잘 맞아. 기습. 아! 아니. 포켓몬. 네. 이번 거는 못할 것 같아요. 와. 짱하네.